오늘은 농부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비가 엄청 오고 있잖아요. 특별히 이 경기도 지역은 진짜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오늘 주일이라 예배 드리고 나서 밥을 먹으려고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잎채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게으른 농부라 나서 뭐 채소를 심어 놓은 게 있어야지요. 그래서 풀떼기를 해서 먹는 풀을 갖다가 이제 찾아, 찾아다니면서 그 풀잎을 따서 상추하고 같이 쌈 싸 먹는 것이 진짜 좋아요, 저는. 예. 근데 상추도 안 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니면서 자생적으로 난 이 들깨 잎사귀 같은 거 이런 것도 따서 이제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가 그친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이제 채소 잎을 따로 나왔는데, 사실은 이 비가 안 오고 있는 이 막간에 저 이제 산에 있는 블랙베리 좀 따서 주스 해 먹으려고 사실 나온 거예요. 근데 엉뚱한데 지금 마음이 끌려서 제가 이제 이렇게 사진을 찍어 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이제 우리가 그 게으름을 피우는 것도 굉장히 좋을 때가 있어요. 근데 물론 게으름을 피울 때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런 게으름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일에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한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종일 지내면서 이제 막 다른 일을 하다 보면은 뭔가를 해야 할 때를 놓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농부는 이, 이 때가 이제 언제나 중요하거든요. 이 심을 때와 거둘 때가 있다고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바삐 자꾸 이제 이렇게 외부적인 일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시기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정말 상추를 심어야 할 때 상추를 못 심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늦게 상추 씨를 뿌렸는데 <laughs> 정말 이 장마비에 너무 웃기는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시-, 이, 이렇게 싱싱한 자소엽이 이렇게 자생돼 가지고 이렇게 나는 자소엽이 있죠. 얼마나 있지 예뻐 보입니까? 아주 자주빛에 보랏빛 진한 빛의 이, 이 자소엽. 이렇게 곳곳에 있어요, 이 자소엽이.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솎아내면서 크게 이제 솟구쳐 올라오는 걸 먼저 이제 이 뽑아내거든요. 어머나, 이 여기 자소엽이 이렇게 무리져 있는 곳에 옆에 백합이 세상에 이렇게 피었네요. 모르고 지나갈 뻔했네. 이 백합 보이죠? 얘는 꼭 장마철에 이렇게 피워가지고 이 이쁜 자태를 사람들에게 많이 못 보여줘요. 참 아쉬워요.
너무 예쁘니까 자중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다 장마철 이렇게 피워가지고 사람들 눈에 잘 안 띄게 겨우 이제 봤잖아요. 이 세상 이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이치와 너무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때를 놓쳐서 다 이것저것 아무것도 심지도 못하고 상추도 없고 막 이러는데, 그래도 뒤늦게라도 이제 와서 모종을 이렇게 집사님이 한 분 이렇게 오셔서 이제 고추를 이렇게 심어 놓고 가시고, 여기다가 이제 그 이렇게 모종을 했다, 직접 모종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 그 오이를 몇 포기 심어주고 갔거든요. 근데 세상에 제가 이게 오이가 열릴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 들 정도로 얘네들이 그냥 좀 무심하게 크더니, 제가 오늘 이제 여기서 오이를 세상에 세 개나 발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다 이렇게 안 보고 있어도 다 잘 자란다니까요. 이 애들이 정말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키우는 것 같지만 농부는 이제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 농부 대신 우리 하나님이 진짜 이제 얘네들을 잘 키워 주셔가지고 우리가 뭐, 뭐지, 하늘에서 비를 내릴 수 있습니까? 뭐, 어, 땅에서 양분을 이, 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 제가 이제 게으른 농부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는요. 이 사람들이, 이 농사 짓는 분들이 진짜 있지, 제가 보기에는 웃겨요. 왜냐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이, 이 지금 비가 오는 이 며칠 사이에 제가 여기 이제 그 잔디깎기를 가지고 막 뛰어야 되는데 그걸 못 했거든요. 비가 오니까. 그랬더니 진짜 여기, 여기 지금 풀들이 엄청 났잖아요. 근데 이 속에서 먹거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저희 마당에는요, 제가 여기 뭐 그럴 일도 없지만 여기는 뭐 담배 피우는 사람도 없고 그렇기도 하지만은 어디서 날라온 이제 비닐봉지 하나라도 있으면 제가 다 걷어내요. 전부 그 폐기물 봉지에다가 다 내서 내보내고, 여기는 완전히 친환경. 제가 여기 들어와서 산 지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이 기-, 그 기간 동안에 물론 그때도 굉장히 이, 이 지역이 청정 지역이었고 이 흙냄새가 다른 데하고 다를 정도였어요. 강원도 어디를 가도 저희 이곳에서 나는 흙냄새가 안 날 정도로 이곳이 굉장히 신선했었거든요. 물론 지금은 좀 다, 좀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이제 이 근방에가 이제 계곡이 이렇게 일급수가 흐르는 큰 계곡이 이렇게 있-, 있고, 또 저희 곳에 이제 들어오는 입구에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가 그런 계곡이 막 엄청난 큰 계곡이 있어서 옛날에 예, 도심지에서 이곳이 유원지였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저는 이제 어떤 곳인지도 모르고 왔으니까 그냥 뭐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신학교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해서 이제 목사 고시 시험 보고 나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중에, 우리는 저희 교단은 이제 목사 고시를 합격을 해도 이제 그 인턴 기간을 이 년 지나지 않으면 목사 안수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을 기다리고 있던 그런 중이었어요. 그때는 제가 이제 전임 사역만 해야겠다고 생각했었고 목사 안수를 받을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 했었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제 마음의 소명감을 자꾸 주시면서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오게 된 거죠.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계속 마음에 이제 그 어떤 깨달음을 주시고 기도를 많이 하게 하시고, 그때 부사역 큰 교회에서 부사역을 하고 있었거든요. 한 오백 명 이상 넘어가는 뭐 큰 교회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중대형 교회에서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자꾸 제가 이제 목회를 시-, 어, 처음 제가 신학교를 들어갈 때 주셨던 그 소명감을 자꾸 주시면서 그 교회에서 나오라고 자꾸 이제 그러시면서 이제 마음을 주신 것이 이제 이렇게 시골로 가야 되는 건가 보다 이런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그러던 중에 하나님이 이제 강권적으로 정착을 하게 하신 곳이 이곳인데요. 대중교통과 이 킬로미터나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곳이 그때 젊었을 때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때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제 전원주택 붐이었고, 이제 그 우리나라가 굉장히 경제 성장이 그렇게 일어날 때쯤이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아이엠에프가 오고 막 그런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때 당시에, 그때 저는 하나님이 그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삼십 대 중반쯤이었는데 그냥 하나님의 축복이 굉장히 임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갖고 어 이제 물질도 많이 그, 어, 그때 당시에 그냥 우리는 그때는 정말 이렇게 그 부동산 집이 있, 이, 그 있고 없고의 가치 기준을 따지면서 우리의 부가 측정이 됐던 그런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뭐 집이 뭐 세 채 정도 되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해서 더 이상 막 있지 뭘 볼 것도 없겠다, 이걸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일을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가졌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이 된 게 바로 이제 개척이었는데, 참 그 하나님의 말씀과 또 뭐 인도하심만 따랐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지, 경제에 대해서는 진짜 몰랐었죠. 뭐 경제를 압니까? 그 나이에 그냥 열심히 직장에 나가서, 그냥 그때는 직장이 정말 잘 잡힐 때였으니까, 우리 경제 성장이 고도로 막 그럴 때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여튼 이곳에 들어가고 정말 있지 뭐 별 그 이 산중에서 그래도요, 그 하나님이 이제 그 주신 게 뭐였냐면은 상담소도 운영하고 또 사회적 기업 이런 걸 제가 그때 당시에 받아왔는데, 에, 그 꿈꾸는 땅이라는 이름으로 사회적 기업을 했는데 그것이 그 유기농 농사를 짓는 것을 우리는 하겠다. 에, 그래서 웰빙이 한창 붐일 때 그래서 그거 하겠다 그래가지고 예, 제가 이제 그때 한 사업이 이제 바로 어, 그 꿈꾸는 땅이라는 이름으로 사회적 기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있지 정말 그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이제 배운 것도 많고 참 많은 걸 했었죠, 사실. 그때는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었고 정말 어, 어떻게 그냥 그거를 하게 됐는지 알지를 못하겠는데 정말 맹렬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정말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 일이 이제 뭐 삼 년 정도에서 끝이 나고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 이 이제 그야말로 또 다른 훈련을 하는 그런 시기에 도, 그 몰입하면서 이제 오늘에 이르게 됐는데, 예, 참 늦은 나이에 사실 목회도 시작하고 또 이렇게 하면서 정말 있지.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 오늘은 사실은 그 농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농사 짓는 것을 사람들이 하는데 정말 제가 보기에는 좀 웃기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에, 하나님이 주신 그, 어, 이 세계에, 자연의 세계에서 우리가 먹고 사는 이런 문제들은 사실 그렇게 막 지금 이렇게 어, 농사 짓는 거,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유기농이 아닌 그런 농사를 관행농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이제 그 예배를 드리고 이 시간에 지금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여기 이 블랙베리 이 따로 나와가지고 이거 따면서 이거 있지, 이걸 주스 만들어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장마철에 그냥 놔두면은 다 이게 물러가지고 다 떨어져 버리고 먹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러는데, 일 년에 딱 한 번 나는 이 철을 이렇게 놓치면은 그러면은 먹지도 못하고 너무 아깝잖아요. 누가 안, 안 따간다 해도 제가 또 따야 되고 또 여기 들어오는 분들이 또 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은데, 요즘에 사람들은요 뭐든지 다 이제 뭐 이렇게 가게에서 파는 거 뭐 이런 거 깨끗하게 만들어 놓은 거 그런 것만 먹으려고 들지, 이렇게 자연에서 이렇게 따는 거를 오 정말 좋다 막 이렇게 해도요 본인들이 그걸 하려고는 안 해요. 참 이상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걸 따서 갖다 주면 먹어도 자기들이 직접 와서 이렇게 따가라 그러면 안 따가요. 아, 근데 제가 가끔은 이렇게 따다 주기도 하지만, 그런데 이제 그 언제나 따다 줄 수도 없고, 가끔은 제가 이제 너무 아쉬우니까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 또 저를 돕고 함께하는 사람들이나 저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음 이제 그런 사람들은 어 따가기도 하고, 제가 이제 가끔 한 번씩 따서 갖다 주기도 하지만 역부족이죠 뭐. 근데 제가 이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사실 제가 이게, 이게 영상을 이렇게 막 찍으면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이걸 얘기를 하려니까 진짜 어렵네요. 예. 근데 진짜 있지, 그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농사를 그렇게 막 힘들게 그렇게 고생하면서 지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그 원리를 이용하면요 굉장히 쉽고 게을러도 할 수 있고 때를 맞추기만 하면 되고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농사법을 좀 배우고 그래야 되는데, 요즘 이제 어린 아이들이라도 다 이 농사하는 법을 배워야, 그래야지 예, 살아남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도시에서 산다고 그래서 농사 안 지어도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인생을 살면서 그 농사 짓는 법을 배운 애들은 살아남아요. 어디다가 무인도 던져놔도 예, 죽지 않고 살아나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그 농사하는 걸 배워야 한다고 생각이 되어서, 예전에 제가 이제 그, 그 상담소를 운영하면서 교육 현장에 있었거든요. 여기 진짜 학교의 학생들이 단체로 들어와서 이제 예, 그렇게 하면은 제가 그 교육을 주로 그 아이들 인성 교육 이런 것도 했지만은, 이제 예, 이런 훗날 이제 자기가 인생을 살다가 정말 어려울 때 에, 땅을 가꿀 줄만 알면은 땅을 관리를 하고 어, 다스릴 줄만 알면은 음, 죽을 일은 없다, 먹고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이렇게 그 농사 짓는 법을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 그 농부들이 막 지금 하고 있는 그 농사 그런 거 아니고요. 진짜 이 자연 속에서, 자연에서 생태계에서 나는 이, 어, 이런 나무나 또 풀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하고 이, 여기서 뭐 우리가 먹을 거를 어떻게 찾아내는지 이런 걸 좀 가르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좀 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지금 제가 블랙베리 좀 따로 왔다가 그 생각이 나서 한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들이 농사를 굳이 이렇게 막 안 지어도 돼요. 이 얘네들이 자생해서 크는 이 나무나 이런 것들, 또 풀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이제 먹거리가 되는 그런 것들을 잘 이제 보살펴주고 걔네들이 크도록 해주고, 그에 이제 우리에게 먹거리가 되지 않고 얘네들 사이에서도 해가 되는 거. 우리 인간 사회도 정말 이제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예, 그런 사람들만 없어지면 우리 사람 사는 세상은 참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이 세상이 어려운 것처럼 지금도 그 잘못된 세계관을 갖고 있고 그렇게 잘못된 이념을 가진 사람들이 예, 출세해 보겠다, 자기들이 어, 힘을 과시하고 있지, 거기서 어, 이제 권력을 잡아보겠다 하면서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풀의 세계도요, 이 자연의 세계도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고 그런 걸 할 줄 알면은 얘네들이 잘 자라거든요. 그 나무를 그렇게 잘 키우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나무를 잘 키울 수 있습니까? 그 비법을 좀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여기 사과나무가 쓰러져 버렸네. 이게 이제 폭, 폭우에 이게 쓰러졌나 봐요. 세워져 열매가 너무 많이 열어가지고 이제 갓 어린 사과나무인데 열매가 많이 열었어요. 그래서 얘네들 뭐 여기다 무슨 뭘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약도 치는 것도 아니고 뭐 무슨 어 그 화학 비료 이런 것도 주는 것도 아닌데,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자라고 열매를 맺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 이제 얘네들을 잘 이제 폭우나 이런 걸로부터 보호해주고, 그리고 이제 옆에 나는 풀, 여기도 지금 보니까 블랙베리를 얘네들이 이렇게 막 감고 올라가네요. 이거를, 이런 거를 이제 눈에 띄면, 다니다가 눈에 띄면 이런 걸 이렇게 걷어주면 돼요. 이런 것들 이렇게 걷어주면서 예, 블랙베리가 시원하게 잘 자라도록, 여기 가지를, 이 꽃, 이 열매를 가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면 얘네들이 잘 크고 우리한테 과실을 적정한